아, 손 흔든다.
손 이렇게 흔든다.
얘 맞나?
아, 다 찍어. 찍고 찾아주면 돼. 이거 너, 이거 너야 이러고. <laughs>
수환이가 위에 남색인가?
위에 회색.
어깨.
어. 아, 저기 가운데 내려온 저 친구 같다. 약간 한 미들턴 정도 하는. 팔 벌리고.
그치.
어.
팔 벌리고 하는 애.
어, 잘 찍네, 지금. 예.
오케이.
예.
<laughs> 그 다음 누구야?
오케이. 손 든 사람 봤고요. 네.
오, 뭔가 자세가 다른데?
영감을 받았나? 정훈이를 보고?
자세가 좀 달라 지금. 오, 팍팍 앉아. 어떻게 저렇게 팍팍 앉아 갑자기? 드라마틱해졌는데? 어우, 와우, 어우.
아우, 좋구요.
손 들어.